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캐치 스케치입니다. 세 명부터 여섯 명까지 할 수 있는 드로잉 게임이고요. 주제어를 보고 빠른 속도로 그림을 완성해서 맞출 수 있도록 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개인판이 있습니다. 자, 개인판은 어, 보드 마커로 이렇게 표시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저 위쪽은 점수를 얻었을 때 표시하는 점수 표시칸인데요. 어, 한 사람이 이십 점을 먼저 얻으면 최종 승리가 됩니다. 여긴 이름 쓰시고요. 여기에 그림을 그렸다가 어, 지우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뒷면은 귀여운 캐릭터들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개인판을 한 장씩 나누어 갖고 준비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단어 카드가 있습니다. 총 백 장이고요. 어, 단어 카드에는 쉬운 것, 어려운 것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학생이나 쉬운 문제를 내고자 한다면 노란색 부분을 잡고 이렇게 펼치면 바로 여기 위쪽에 있는 부분이 좀 쉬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들게 되는데요. 어, 문제를 맞추는 플레이어는 자신이 어떤 문제를 내는지 볼 수가 없고요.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보여주는 용도로 쓰-, 음, 사용하게 되고요. 여기에 있는 내용을 그림을 통해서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총, 어, 백 장의 카드이기 때문에, 어, 여기 난이도 쉬운 거 어려운 거 해서 총 이백 가지의, 어, 낱말이 있습니다. 자, 단어 카드 백 장 있고요. 자, 그 다음 순서 토큰이 다섯 개 있습니다. 인원수보다 하나 적게 사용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여섯 명이서 할 때는 이 말 다섯 개가 모두 사용이 되고요. 그림을 먼저 완성한 사람은 일 번을 가져가면 되고요. 다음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와 같이 빨리 그림을 완성한 사람이 번호가 낮은 것부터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어, 세 명이서 할 때는 일 번과 이 번 이렇게 사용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어, 한 명은 문제를 출제하는 플레이어, 나머지 두 사람이 그려서 첫 번째, 두 번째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를 출제할 플레이를 정하고요. 자, 그 플레이어는 뭐 쉬운 문제를 내려면 노란색 부분을 잡고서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동시에 이렇게 보여주면 되겠고요. 아니면 좀 어렵게 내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들고서 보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내는 플레이어는 어떤 문제인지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동시에 딱 보여주면 이 문제를 본 플레이어들은 자신의 개인판에다가 그림을 부지런히 그립니다. 자, 그리고 가장 먼저 그림을 완성한 플레이어는 그림을 엎어놓고 자, 여기 숫자 타일을 가져갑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완성한 플레이어는 가져가면서 그만 이라고 외치면 되겠습니다. 세 명의 경우에는 첫 번째 플레이어가 가져가면 자연스럽게 어, 두 번째 플레이어는 더 이상 그림을 그릴 수가 없겠지요. 자, 그 다음에 세 명보다 많은 사람이 할 때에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플레이어 가져가고 두 번째 플레이어 가져가면 그만이라고 외치면 되겠습니다. 자, 네 명이나 다섯 명이서 하는 경우에도 어, 늦게 그린 사람들은 숫자 토큰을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게 나중에 점수와도 관계가 있기 때문에 어찌됐건 하나씩 가지고 어, 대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먼저 그림을 완성한 플레이어의 그림을 문제 출제자가 봅니다. 자, 이렇게 보고 무엇을 그린 것인지 어, 짐작을 해 봅니다. 자, 근데 그림을 그릴 때에는 힌트가 될 만한 숫자나 뭐 글자 이런 거는 당연히 그리면 안 되겠지요. 자, 그래서 플레이어가 그림을 잘 보면서 자, 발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정확한 답이 아닐 경우에는 점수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세 명이서 할 경우에 가장 처음에 첫 번째 그림을 딱 보고 맞췄을 때에는 문제를, 요 그림을 그린 플레이어와 문제를 낸 플레이어 모두 삼 점씩 얻습니다. 꽤 높은 점수죠. 자, 그 다음에 두, 두 번째 그림을 봅니다. 만약에 틀렸을 경우에 두 번째 그림을 딱 봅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발 밑에 뭔가 있지요. 자, 그래서 발자국이라고 외쳤습니다. 정답이 맞았으면 두 번째 그림에 맞췄을 때에는 삼 인의 경우에 문제 출제자와 그림을 그린 플레이어 둘 다 일 점씩 얻게 됩니다. 자, 만약에 네 명 이상 플레이하는 경우에 첫 번째 그림을 맞춘 경우에는 둘 다 삼 점씩 얻게 되고요. 어, 두 번째 그림을 통해서 안, 어, 맞췄을 경우에는 이 점씩, 나머지 플레이어는 일 점씩 이렇게 점수를 얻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세 명이서 할 때는 첫 번째 맞추면 삼 점씩 나눠 갖고요. 두 번째 맞추는 사람은 일 점씩, 어, 네 명 이상일 경우에는 어, 삼 점, 이 점, 일 점 이런 식으로 점수가 어, 나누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되었건 그림을 빨리 완성을 하고 어, 문제 출제자가 맞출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캐치 스케치처럼 빠른 시간 내에 그림을 완성해서 맞추는 게임, 비슷한 게임으로는 스크리블 타임이라고 하는 게임이 생각나는데요. 어, 그것도 마찬가지로 여러 단어를 빨리빨리 불렀을 때 어, 그림을 그려가면서 맞추는 그런 게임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꼭 음, 게임과 비교해서 한번 플레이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어, 대상 인원이 세 명부터 여섯 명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실제 학급에서 전체 학생들에게 낱말을 보여주고 한 학생이 그, 게, 어, 그 그림을 보고서 맞춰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 학생이 앞에 나와서 문제를 출제하고 문제는 실물 화상기로 하고 그 친구는 볼 수 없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모든 어, 학생들이 그림 그린 다음에 먼저 그림을 완성한 학생이 일어나면서 하나, 뭐 둘, 셋 이렇게 순서대로 한 세 명에서 네 명 정도 일어나서 그림을 어, 보여주면서 문제 출제자가 맞출 수 있도록 어, 해본다면 모든 학생들이 어, 도전할 수 있게 되고요. 한번 맞춘 학생들은 잠깐 앉아 있고 나머지 학생들에게 기회를 줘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문제 단어를 보고 그 단어의 특징을 빨리 캐치해서 그림을 그려야 해서 캐치 스케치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어, 수업 마무리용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모임에서 파티 용도로 어, 활용해도 손색이 없는 그런 좋은 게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그림 그리는 게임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들이 앞으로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순발력 그림 그리기 게임 캐치 스케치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